회색 빌딩 대신 푸른 나무가 반기는 농촌입니다. 할인된 교통비로 24시간 지역 관광을 즐길 수 있는 농촌 투어 패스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농촌 여행과 대중교통 할인 혜택을 결합한 일일 관광 상품으로 관광권을 구매하면 버스나 기차표 반값 할인 쿠폰이 자동 지급됩니다. 제가 패스권을 직접 끊어봤습니다. 놀이동산 이용권처럼 생긴 모바일 티켓이 발급되는데요. 원하는 관광지에 찾아가 이 바코드를 보여주면 됩니다. 전라와 경상, 강원, 충청 등 전국 30여 곳의 인구 소멸 지역에서 쓸 수 있습니다. 하나의 바코드로 체험과 관광, 식음료 등 지정된 가맹점을 이용하면 됩니다. 코레일톡과 티머니고 등 교통앱 또는 네이버와 쿠팡 등 13개 온라인 채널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용 대상 지역과 가맹점은 판매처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하루 동안 이 지역 드라마 세트장과 카페를 방문해봤습니다. 이 밖에 농촌 체험과 테마파크 등 다양한 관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농촌 관광 활성화를 위해 지난해부터 사업을 추진 중인 정부는 올 하반기 다채로운 할인 이벤트와 연계해 이용을 늘릴 계획입니다. 농촌 투어 패스는 현재 전라와 경상 전용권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강원과 충청, 그리고 지역 구분 없이 방문 가능한 통합권은 다음 달부터 구매할 수 있습니다.